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김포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현장에 왔습니다. 김포 베스트드웰 아파트인데요. 여기는 선시공 후분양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분양과 동시에 입주가 가능하고요. 전세, 월세 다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아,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육십구 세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렇게 어, 유튜브 이제 보시는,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아마 그럴 겁니다. 야, 김상만 너 미쳤냐? 이런 뭐 김포 뭐 그 촌, 촌동네 깡촌에서 그렇게 아파트를 소개하다니. 근데 이게 미친 게 아닙니다. 요즘에 그 불경기로 인해 가지고 투자할 곳이 별로 없습니다. 정말 흔한 말로 짭짤한 재미를 볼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는데 여기는 정말 투자 환경 되게 좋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설명할 테니까 꼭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여기가 음, 김, 그 파주와 김포 간의 하저터널이 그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이 그, 그 제이 순환 고속도로가 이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제 예, 개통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어, 하저터널이 만약에 뚫리게 되면은 파주에서 김포까지 지금은 오십 분이지만 이제 십 분이면은 여기를 갖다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엄청 빨라지죠. 그러면은 현재 파주가 땅값이 되게 비싸고 건물값 계속 올라가는데 아마 거기에 거주하는 분들이 여기로 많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또 메리트가 저기 그 투자 가치가 뭐가 있냐면요. 호재가 뭐가 있냐면 여기가 김포 하성, 그 김포 하성 쪽에 공장이 한 칠천 개 이상이 있습니다. 거기 있는 근로자들 어디 가겠습니까? 어디 가겠습니까? 다 이 근처에서 주거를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에 주택 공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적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더군다나 여기가 일억대 아파트입니다. 얼마나 저기 서울이나 수도권 일억대 아파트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인건비 올라가죠. 원자재값 올라가죠. 지금 콘크리트 정말 부족, 부족 때문에 그 공사 현장마다 난립니다. 근데 여기는 다 그 전에 다 저기 대출 다 이렇게 해가지고 피에프 받아가지고 다 제대로 다 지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엄청 저렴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김포라는 먼 곳까지 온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여기는 실거주로 굉장히 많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투자도 좋지만요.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한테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다 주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전화도 오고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사무실 들어가서 지도를 보면서 교통편이랑 주변 환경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아파트 그 내부 구조를 갖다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도에 왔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김포 베스트드웰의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하성면에 보시면은 하성초등학교랑 하성중고등학교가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쪽, 요쪽에 있는데 요쪽에 있는 데가 제가 아까 언급했던 공장 칠천, 칠천 개 넘게 여기가 다 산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유동인구가 있고 배후 수요가 확실합니다. 그리고 음, 여기 파란색으로 된 데 여기 요게 지금 이 점점점점 파란색으로 된 데가 아까 제가 언급했던 하저터널입니다. 그러면은 하성과 파주를 연결하기 때문에요. 한 지금은 오십 분이지만 이제 삼십 분, 아니 십 분대로 굉장히 짧게 되기 때문에 아마 파주에서 이쪽으로 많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여기에서 이제 여기 분홍색으로 된 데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공사가. 그거에 대한 계략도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있죠. 여기 네모 박스, 요게 지금 공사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도로 개략적으로 봤는데 교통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더 지나지면은 땅값도 틀림없이 많이 올라가고 주변 환경도 좋아지면서 베스트드웰 아파트 당연히 올라가겠죠. 투자로서 좋고 실거주로도 좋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지어진 아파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저와 같이 쓰리룸 보시죠. 들어오시죠. 쓰리룸 말 그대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이 굉장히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통창이 있는데 여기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반대편, 거실 반대편에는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이제 기역자 형태로 동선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기창을 열고 반대편에 있는 통창을 열면은 채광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데는 상부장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다 흰색은 다 수납 공간 상부장. 그리고 이제 주방 바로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그리고 이제 나오시면은 이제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 그리고 이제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 안방은 이제 마스터룸이라 그러는데요. 안방은 안방답게 이제 창이 있고, 그리고 이제 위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 쪽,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이제 그 옆에는 부부 욕실. 이제 나오시면은 이제 현관 쪽에 있는 작은 방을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에 있는 욕실. 그리고 현관에는 이제 이렇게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 신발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김포 베스트드웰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대출도 규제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수-, 서울과 수도권에서 일억대 아파트 진짜 찾기 힘듭니다. 역에 있습니다. 어, 실거주로도 좋고 투자로도 좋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